무아의 책그릇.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행복한 이기주의자. 현재에서 행복을 발견하다. 무엇보다도 확연한 것은 그들이 삶의 거의 모든 것을 좋아한다는 것이다. 무슨 일을 해도 즐거워하며 불평하거나 이미 지난 일에 매달리며 허송세월하지 않는다. 그들은 열의에 차 있으며 삶에서 최선의 것을 구하려 애쓴다. 그들은 삶에 애정을 갖고 있다. 불평하거나 하소연하는 일, 심지어는 기운 없이 한숨 짓는 일도 없다. 비가 오든 푹푹 찌든 결코 투덜대는 법이 없이 즐긴다. 차들로 앞뒤 꽉꽉 막힌 도로에서 오도 가도 못하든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든 혼자 있든 그들은 주어진 상황에 있는 그대로 대처한다. 그들에게는 짐짓 즐기는 척하는 가식이 없다. 상황을 분별력 있게 받아들이고 현실에서 기쁨을 찾는 놀라운 능력을 발휘할 뿐이다. 그들에게 무엇을 싫어하는지 물어보라. 그러면 차마 거짓말은 못하고 진땀깨나 흘릴 것이다. 그들은 빈틈없이 자기 일을 알아서 한다. 그들은 비가 온다고 곧장 그 비를 피하는 사람들이 아니다. 그 비를 아름답고 가슴 떨리고 체험해보고 싶은 일로 여기기 때문이다. 그들은 비를 좋아한다. 길이 질퍽해도 화를 내지 않는다. 지켜보다가 철퍽거려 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살아있다는 게 바로 이런 것이구나 하고 생각한다. 고양이, 곰, 벌레, 좋아하지 않는 게 없다. 아무리 애써도 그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찾아내기란 어려울 것이다. 그들은 분명 인생을 즐기고 인생에 흠뻑 젖어 살아가고 있으므로.
그들은 매우 현재 지향적이다. 어떤 걱정이건 질질 끌어서는 안 된다고 현재의 삶을 살면서 이리저리 기웃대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라고 주지시키는 듯한 내부 신호를 가지고 있다. 이런 사람들은 과거나 미래가 아닌 현재에 살고 있다. 미지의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색다르고 낯선 경험을 찾아 나선다. 그들은 애매모호함을 사랑한다. 현재가 자신이 가진 전 재산이라고 생각하면서 늘 현재를 음미한다. 아직도 일어나지 않은 일을 위해 미리 계획하지 않으며 어떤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리는 기나긴 휴지기 동안에도 안달복달하는 일이 없다. 그런 기다리는 기간에도 일이 일어나고 있는 순간만큼 사는 보람을 느끼며 평범한 일상 속에서 갖가지 즐거움을 얻는 놀라운 능력을 갖고 있다. 그들은 만일의 경우에는 대비하지만 뒤로 미루는 사람이 아니며 자신의 행동이 사회에서 질책을 받을 경우에도 자신을 책망하면서 주눅이 들지 않는다. 그들은 현재의 행복을 긁어모으며 미래가 현재가 되면 그 행복도 쓸어 담는다. 그들은 즐거워하기 위해 기다리는 것이 아둔한 짓이라는 것을 알기에 항상 현재를 즐긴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삶의 방식으로 어린아이나 동물의 생활 방식과 매우 비슷하다. 관계에서 행복을 발견하다. 그들은 놀라울 정도로 자립적이다. 그들이 둥지를 틀었던 곳도 아늑한 가정이었고 가정에 대한 각별한 애정이나 헌신도 갖고 있다. 하지만 그들은 어떤 관계에서나 의존보다 자립을 훨씬 높게 평가한다. 그들은 자신들이 기대에서 자유롭다는 사실을 값지게 여긴다. 그들의 관계는 각자 자신을 위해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권리를 서로 존중해주는 가운데 세워진다. 사랑을 담보로 상대방에게 가치관을 강요하지 않는다. 그들은 개인 생활을 매우 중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은 자칫 그들에게서 냉대받았다거나 퇴짜 맞았다는 느낌을 받기도 한다. 그들은 때로는 혼자 있기 좋아하며 자신의 개인 생활을 보호하기 위해 온갖 노력을 기울인다.
이런 사람들은 연애도 요란스레 하는 법이 없다. 사랑하는 상대를 고를 때에는 꽤나 가리는 편이지만 매우 섬세할 정도로 다정다감하기도 하다. 그러나 의존적이거나 현명하지 않은 사람이 그런 사람을 사랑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들은 자신의 자유에 대해서만큼은 결코 양보하는 법이 없기 때문이다. 만약 상대방이 자신을 필요로 한다면 그들은 그런 필요를 자신뿐 아니라 상대방에게도 손해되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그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자립적이고 스스로 선택할 줄 알며 스스로를 위해 살아가기를 바란다. 그들은 사람들을 좋아하고 함께 어울리고 싶어 하지만 자신이 어울리는 사람들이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거나 기대지 않는 사람이기를 한층 더 바란다. 누군가가 그에게 의지하려 하면 기대기 시작하는 그 순간 처음에는 그의 마음이, 그 다음에는 그의 몸이 그 사람 곁을 떠날 것이다. 그들은 연애를 하면서 스스로도 의존적이기를 거부하지만 상대방이 자신에게 기대는 건 역시 원치 않는다. 자녀에게는 자상한 부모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사랑을 듬뿍 주면서도 계기가 생길 때마다 처음부터 자립심을 키워준다. 그들은 퉁명스러울 정도로 솔직한 편이다. 비위를 맞추기 위해 세심하게 포장된 표현을 사용하지도 않는다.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바를 알고 싶어 하면 솔직하기 그지없는 답을 듣게 될 것이다. 누군가 그들에 대해 이러쿵 저러쿵 흠을 잡는다 해도 그들은 그 말에 무너져 내리거나 매몰되지 않는다. 그들은 그 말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가치관을 통해 여과시킨 다음 성장을 위한 발판으로 삼는다. 그들은 모든 사람들의 사랑을 필요로 하지 않을 뿐더러 자신의 행동 하나하나에 대해 모든 사람들이 인정해 줬으면 하는 터무니없는 바람도 품지 않는다. 그들은 언제나 어느 정도의 반대에 부딪힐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있다.
그들은 외적 요인에 좌우되지 않고 자신의 의지대로 운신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다른 사람들과는 사뭇 다른 면모를 보인다. 그들은 불합리하고 소소한 규칙들은 무시한다. 상당수 사람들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이루고 있는 자잘한 관습도 짐짓 못 본 채 한다. 그들은 그저 예를 차리기 위해 떠들썩한 모임에 참석하거나 잡담에 끼어들지도 않는다. 자기가 자기 자신의 기준이며 사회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사회의 통제를 받거나 예속되기를 거부한다. 그들은 사회의 반기를 들고 나서지는 않지만 명쾌하고 합리적으로 무시해야 할 때와 본분에 충실해야 할 때를 스스로 판단한다. 그들은 웃는 법, 웃음을 만드는 법을 알고 있다. 거의 모든 상황에서 스스로 유머를 찾으며 아주 어처구니 없는 상황, 매우 심각한 상황에 대해서도 웃어 넘길 수 있다. 다른 사람들에게 웃음을 안겨주는 일을 즐기며 편안하게 웃음을 자아낸다. 그들은 앞뒤가 맞지 않은 일도 좋아한다. 다른 사람에 대해 비아냥거리며 웃는 법도 없다. 결코 다른 사람에 대해 입방아를 찧어가며 웃음을 자아내지 않는다. 사람들을 웃음거리로 삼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 웃는다. 삶에 대한 태도는 진중하지만 삶에 대해 웃음을 보낼 줄 알며 모든 것을 즐겁게 바라본다. 그들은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인생을 관망하며 인생에는 정해진 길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상황을 만들고 함께 즐길 줄 안다. 그들은 함께하면 재미있는 사람들이다. 있는 그대로의 행복을 발견하다. 그들은 스스로를 불평 없이 받아들인다. 그들은 자신이 인간이라는 것과 인간이기 때문에 지니는 저마다의 인간적인 특질을 알고 있다.
자신의 외모가 어떤 식으로 보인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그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키가 커도 괜찮고 키가 작아도 상관없다. 대머리면 어떻고 숱이 너무 많으면 또 어떠랴? 그들은 온몸이 땀으로 뒤범벅된다 해도 상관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완벽하지 못한 인간의 신체에 대해 가식적이지도 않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사람들이다. 인공적인 치장 뒤에 자신을 가리지도 않을 뿐더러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 쭈뼛거리는 일도 없다. 그들은 인간과 관련된 것은 어떤 것에도 상처받지 않는다. 자신을 좋아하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그들을 수년간 지켜봐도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일이나 부질없는 바람을 표현하는 것을 들을 일이 없을 것이다. 그들은 묵묵히 실천에 옮기기만 한다. 그들은 세상을 있는 그대로 관찰한다. 어린 아이들이 자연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한껏 즐기는 것처럼. 그들은 세상이 어떠해야 한다는 고정관념도 없다. 청결이나 정돈에 대한 결벽증도 없다. 그들은 쓸모있는 방식으로 살아가며 모든 일이 자신이 원하는 방식대로 되지 않더라도 그게 뭐 대수냐고 생각한다. 그들에게 조직이란 목적 자체가 아닌 유용한 수단일 뿐이다. 조직에 지나치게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창의적이다. 그들은 스프를 만드는 일이든 보고서를 작성하는 일이든 잔디를 깎는 일이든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처리한다. 그들은 그런 일에 상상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모든 일에 창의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 정해진 방식으로 일을 처리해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 지침서를 보거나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하지 않고 자신이 옳다고 여기는 방식으로 문제에 접근한다. 그것이 바로 창의력이며 그들은 누구나 창의력을 지녔다.
그들은 호기심이 왕성하다. 그 호기심은 채워질 줄을 모른다. 항상 새로운 것을 찾고 인생의 한순간 한순간을 놓치지 않는다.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다. 혹여 잘 되지 않거나 큰 성과를 올리지 못한다 해도 곱씹어 한탄하지 않고 미련 없이 체념한다. 그들은 계속 배운다는 점에서 진리를 찾는 사람들이다. 항상 더 많이 배우는 일에 열심이고 자신이 완성품이라는 생각은 해본 적도 없다. 그들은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배우는 사람이다. 아무리 배워도 부족하게 느끼며 남을 깔보거나 젠체할 줄도 모른다. 그렇게 느껴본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 상황, 사건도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로 삼는다. 이 행복한 사람들은 놀라울 정도로 자기 변명을 하지 않는다. 잔머리를 굴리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려고 애쓰지도 않는다. 다른 사람들에게 내보이기 위해 옷을 입지도 않는다. 자신을 해명하지도 않는다. 그들은 꾸밈 없고 자연스러우며 일이 크든 작든 간에 문제 삼고 싶은 유혹에 빠지지 않는다. 그들은 논쟁을 일삼거나 토론을 하면서 조급증을 내지도 않는다. 담담하게 자신의 견해를 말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할 뿐이다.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입장을 강요하는 것이 부질없는 시도라는 것을 잘 알고 있다. 그들은 좋아, 우리는 생각이 다를 뿐이야. 의견이 꼭 같으란 법은 없지. 라고 말한다. 그 이상은 문제 삼지 않는다. 논쟁에서 반드시 이겨야 할 필요도 상대방을 설득할 필요도 없다. 그들은 상대방에게 나쁜 인상을 남기는 것에 개의치 않지만 그렇다고 일부러 그렇게 하지는 않는다. 그들은 툭하면 정의를 부르짖는 사람도 아니다. 어떤 사람이 더 많은 특권을 가지고 있다면 잘 됐다고 생각하지 배 아파하지 않는다.
어떤 이와 경쟁하게 되었을 때 상대방이 선전하기를 바라지 어떻게든 이겨보겠다고 그 사람이 실수하기를 바라지도 않는다. 그들은 자력으로 승리를 거두고 유능해지길 원할 뿐 다른 사람들의 부족함으로 어부지리를 얻을 생각이 없다. 모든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평등하게 재능을 타고났다고 주장하지는 않지만 자신의 내부에서 행복을 찾는다. 그들은 이런저런 평을 늘어놓는 사람도 아니고 다른 사람의 불행을 고소해하지도 않는다. 사실 그들은 너무 바빠 주위 사람들이 뭘 하는지 주목할 여유가 없다. 나로부터 행복을 발견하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는 점이다. 성장하고 싶다는 욕구에 자극받으며 갈림길에 섰을 때 항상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편을 택한다. 그들은 자기 연민이나 자기 부정, 자기 혐오에 빠져 있을 틈도 없다. 그들에게 자기 자신을 좋아하는가? 라고 물어보면 대뜸 당연하지 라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할 것이다. 그들은 진정 난 사람들이다. 하루하루가 기쁨이다. 그들은 현재 한순간 한순간을 알차게 음미하며 산다. 힘든 일이나 고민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문제 때문에 감정의 늪에 빠지지는 않는다. 그들의 정신 건강을 가늠하는 잣대는 그들이 실수를 했는가의 여부가 아니라 실수할 때 어떻게 대처하는가이다. 그들이 인생의 궂은 날을 만났을 때 왜 이렇게 살기가 힘드냐고 나자빠져서 징징거리고 있을까? 절대 그렇지 않다. 일어서서 몸을 툭툭 털고 다시 기운을 차리고는 일과를 계속한다. 오류지대에서 자유로운 사람들은 행복이라는 무지개를 따라다니지는 않는다. 살아가면서 보상으로 행복을 얻을 뿐이다.
아래의 글은 리더스 다이제스트에서 발췌한 행복에 관한 통찰력이 담긴 글이다. 지금까지 살펴본 효율적이고 멋진 삶에 대한 접근 방법을 요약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 행복을 찾으려는 시도만큼 행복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도 없다. 역사학자 윌 듀런트는 지식 속에서 행복을 찾는 방법을 설명했지만 결국에 얻은 것은 환멸뿐이었다. 그는 다시 여행에서 행복을 구했지만 지루함만 남았다. 부를 얻었지만 불화와 걱정이 생길 뿐이었다. 저술에서 행복을 찾았지만 피로만 쌓일 따름이었다. 어느 날 그는 잠들어 있는 갓난아기를 품에 안은 한 여인이 소형차 안에 앉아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보았다. 얼마 후 한 남자가 기차에서 내려 그들에게 다가갔다. 그는 먼저 여인에게 부드럽게 입 맞추고 난 다음 아기에게도 혹시라도 잠이 깨지 않도록 살짝 입을 맞췄다. 가족이 차를 타고 떠나자 듀런트는 진정한 행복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벼락같이 깨달았다. 그는 일상 속의 순간순간이 행복을 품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마음이 편안해졌다. 현재의 한순간 한순간을 최대한 알차게 살라. 그러면 우리는 행복한 이기주의자가 될 수 있다. 오류지대에서 벗어난다는 것, 그것은 얼마나 가슴 벅찬 일인가? 지금 당장 행복해질 수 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